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창 띄워 주십시오.
예, 화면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조금 크게 해서 됐죠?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예.
네, 이성우 이민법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에프원 비자와 제이원 비자에서 이투 비자로 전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에프원 비자의 경우 에프원이 만료되었을 때 육십 일의 기간이 있습니다. 그 유예 기간이 있어요. 제이원 기간은, 제이원 비자는 삼십 일의 유예 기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공부를 마치고 아니면 제이원 인턴을 마치더라도 각각 육십 일, 삼십 일 유예 기간이 있기 때문에 그 안에, 어, 신분 변경 신청을 하면, 어, 미국의 체류는 합법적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에프원 비자나 제이원 비자 소지자들이 이투 비자를, 어, 신청하는 상황은 영주권 신청이 안 들어간 경우나, 어, 이제 제이, 어, 에프원 학생 유지를 위해서 경제적으로 이제 어려운 경우, 자기가 직접 돈을 벌어야만 하는 경우, 이런 경우겠죠. 어, 그래서, 어, 이 이투 비자는 자기가 이민국에 허락받은 비즈니스에 한해서는, 어, 무한대로 일을 할 수 있는 비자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에프원 비자, 에프원, 어, 아이투엔티가 오늘 만료됐으면, 어, 앞으로 육십 일 안에, 에, 적당한 비즈니스를 찾아가지고, 어, 신청을 하시면 이투 비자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투, 어, 비자 신청에서 이제 몇 가지, 어, 기본적인 질문들이 나옵니다. 어, 먼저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 미국하고, 미국하고 이투 투자 비자 조약이 되어 있죠. 이런 조약이 있는 나라만 해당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투 비자를 신청하는데 모든 비즈니스가 다 되느냐, 어, 이런 질문을 던질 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어, 가능합니다. 모든 비즈니스가 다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만, 어, 고용 창출을 두 명 이상 해야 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틀림없습니다. 그 다음에 그 투자금을 얼마나 해야 되느냐, 이런 질문도 있을 수가 있어요. 이것도 법에 규정된 내용은 없다. 아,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 비즈니스 규모에 맞게 적절한 투자만 하면 된다. 이렇게 이제 법으로 이제 네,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 구체적인 내용은 밑에서 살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투 비자에서 영주권을 바로 갈 수 있느냐? 어, 첫 번째는 no, 두 번째는 yes. No인 경우는 자기 회사 이투 비자 회사를 통해서는 영주권 수속이 안 돼요. 자기 회사이기 때문에. 그러나 어, 다른 사람 회사를 통해서는 어, 이투 비자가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투 비즈니스를 경영하고 있다가 뭐 그 식, 식당에서 어떤 사람이 나를 cook으로 고용을 하겠다 이렇게 결정이 되면 어, 이투 비자 어, 비즈니스 경영을 하면서 내가 cook으로 영주권 수속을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일 년 반이나 이 년 후에 어, 영주권 승인이 되면 내가 이투 비자를 그만두고 어, cook으로 영주권을 받고 cook으로 일을 하시면 돼요. 자, 이게 이제 기본적인 그 전제고요. 저 전제로 이제 질문할 수 있는 내용이고, 두 번째로 이 어, 상세하게 좀 알아보겠습니다. 이투 비자가 무엇인지. 그 다음에 첫 번째 이제 구체적인 내용. 어, 이투 비자 목적은 외국 사람이 미국에 이제 들어와서 비즈니스를 어, 할 수 있게 한다. 실질적인 투자만 가능하면 미국에서 비즈니스 할 수 있게 한다. 이렇게 어, 내용이고요. 두 번째로 앞, 앞서 말씀드리다시피 상호 조약이 있는 국가이고, 어, 이 비자는 비이민 비자입니다. 비이민 비자. 그래서 어, 통상 이 년을 줘요. 어, 미국 내에서는 이 년을 주고요. 한국에서는 이 년 또는 오 년을 줍니다. 그래서 요, 요걸 좀 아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그 requirement 부분으로 넘어갔어요. 어, 그럼 이제 첫 번째 구성 요건이 뭐냐? 첫 번째는 실질적인 투자가 돼야 돼요. 실질적인 투자라는 거는 예를 들어 십만 불짜리 비즈니스면 내가 십만 불을 다 투자하면 이게 실질적인 투자가 돼요. 예를 들어. 근데 만약에 팔만 불을 투자했다. 뭐 이 정도도 실질적인 투자로 간주될 수 있어요. 그러나 내가 십만 불짜리 투자 이제 비즈니스를 샀는데 내가 삼만 불 투자했다. 이거는 실질적인 투자가 아닐 거예요. 그래서 이민국에서는 관행상 자기 나름대로 가이드라인을 제시합니다. 넘겨주세요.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 무조건 백, 비즈니스 가치의 백 퍼센트를 다 지불하시면 무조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오만 불인 경우는 백 퍼센트 다 이제 이민국 가이드라인 상으로는 백 퍼센트 다 지불하시면 어, 이투 비자를 받으시고요. 십만 불인 경우는 칠십오 퍼센트에서 한 백 퍼센트 그 사이에, 에, 그러니까 십만 불 지불하고 칠만 오천 불 투자하면 이제 가능하고 나머지는 뭐 론 받으셔도 된다는 이야기죠. 그다음 오십만 불 경우는 육십, 육십 퍼센트 정도 투자하시면 되고 백만 불 같은 경우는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어, 그 다음에 천만 불 같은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 일억 불 같은 경우에는 십 퍼센트, 뭐 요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요런 게 이제 실질적인 투자 금액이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참고로 하나 말씀을 드리면 제 클라이언트 중에 그, 그 보트, 그러니까 나무로 만든 보트를 사가지고 호수에서 이렇게 사람들 태워주고, 어, 이제 fee를 받는 그런 비즈니스가 있었어요. 삼만 불 투자하고 보트에 삼만 불 투자하고, 어, 이 비즈니스를 했는데 이 비, 이제 비즈니스가 됐습니다. 그 비즈니스가 이제 잘 운영이 됐고, 어, 이투 비자도 나왔어요. 두 번째 태권도 사범인데요. 그 삼만 불 투자하고 또 이투 비자 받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 뭐 도장, 어, 렌트하고 그 다음에 뭐 도, 어, 수련 도구 좀 사고 해서 삼만 불 투자하고 받은 경우도 있어요. 그것도 이제 그 비즈니스에는 한 삼만 불밖에 사용될 필요가 없다. 이런 증명을 제가 한 거예요. 그래서 삼만 불 투자도 나왔고요. 또 다른 경우는 웹사이트 프로그래머들, 어, 이제 자기가, 어, 이제, 이제 어떤 회사에, 특정 회사의 그 수주를 받아가지고 그 회사의 웹사이트를 만들어주면서, 어, 비즈니스를 한다. 그리고 이런, 이런 회사도 크게 저기 자본금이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한 오만 불, 어, 컴퓨터 뭐, 그들 아니면 프로그램 같은 거 많이 사야 되니까 한 오만 불 정도 가지고도 이투 비자를 받았어요. 생각보다는, 어, 굉장히 그 투자 금액이 작아도 이투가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 투자된 금액이 이제 위험 부담을 져야 됩니다. 예를 들어 내가 칠만, 이제 십만 불 투자했는데 오만 불만 쓰고 오만 불은 뱅크 구좌에 있다. 이렇게 되면 이게 위험 부담을 느끼, 지는 게 아니에요. 이럴 때는 이투 비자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십만 불 예를 들어서 내가 투자를 했다면 십만 불 다 써야지, 어, 위험, 위험 부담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위험 부담이라고 하는 건데 투자를 하고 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걸 보여줘야 돼요. 그게, 그게 투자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투자의 개념에 맞게 돈을 실제로 다 쓰기를 원하는 거예요. 이민국에서는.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그런 넘어 두 번째, 세 번째 control by investor. 이거, 이거는 무슨 말이냐 하면 그 내가 투자를 했으면, 어, 이, 이제 동업하는 경우가 있어요. 동업을.
그래서 내가 십만 불 내고 또 미국 시민권자가 십만 불 내는 경우 내가 오십 퍼센트 지분을 가지잖아요. 예, 그거는 오케이. 근데 내가 사십구 퍼센트고 어, 미국 시민권자가 오십일 퍼센트면 이, 이 경우는 어, 이투 비자가 안 나옵니다. 이런 이야기. 그 다음에 이제 non-marginal, marginal이란 말은 어, 한계 수익 비즈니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떻게 보면 이제 생존이 불가능한 기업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 기업은 생존이 불가능해서는 안 되고 자기 어, 가, 가족뿐만 아니라 어, 여타 두 가족도 먹여 살릴 수 있는 이윤이 창출이 돼야 돼요. 그래서 한계 수익 비즈니스가 아니고 어, 한계 수익 비즈니스가 어, 가 아닌 비즈니스. 그러니까 충분하게 고용을 창출하고 적어도 세 가정이 어, 먹고 살 수 있는 비즈니스가 나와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그 밑에 보면 Active Enterprise라고 되어 있죠. 이게 뭐냐면은 어, 일단은 자금이 충분히 이제 투자가 되고 그게 다 소비가 돼야 돼요. 비용으로 다 처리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현장에서 직접 내가 매일매일 일을 할 수 있는 비즈니스예요. 그래서 어떤 비즈니스 같은 경우는 뭐 하루만 일하고 이제 나머지 어, 사 일은 일을 안 해도 회사가 돌아가는 경우는 이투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법상으로는 어떤 분들은 어, 어, 이투 비자를 하면서 또 다른 것도 하시는데요. 어, 이런 경우도 해당되지 않고 또 한국에서 받아오시는 분들은 또 한국을 또 자주 나가세요. 한국에도 비즈니스 있으니까. 아, 이런 것도 active, active enterprise가 아닙니다. 꼭 그 매일매일 그 어, 이투 비즈니스 어, 장소에서 계속 지속적으로 어, 운영을 하셔야 된다는 이야기죠. 그 다음 넘겨주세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유에스 Citizen Employed라는 마- 하는 말인데, 요게 이제 법상으로는 어떻게 됐냐면은, 어, 일, 처음 비즈니스를 시작한 일 년에서 오 년까지는 어, 두 명 고용이 안 돼도 두 명 고용이 창출될 수 있다는 가능성만 보여주면 연장이 계속될 수 있어요. 이게 법이에요. 근데 오 년 이후에는 무조건 어, 이 명을 고용을 해야 됩니다. 이게 법이 이렇게 돼 있으나 어, 오 년, 그 오 년 기간 사이에서도 두 명 고용이 되어 있지 않으면 연장하는데 굉장히 애를 먹습니다. 이민관들이 쉽게 연장을 안 해줘요. 그 practical하게는 어, 어, 이명 고용, 두 명 고용을 첫 번째 연장할 때부터 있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법은 오 년 동안 어, 두 명 고용이 안 돼도 되고 가능성만 보여주면 되지만 실제적으로는 어, 연장할 때마다 두 명을 고용을 하셔야지 연장이 쉽게 된, 된다는 걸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지금 Past History of Enterprise라고 했는데, 좀 이것도 이 회사가 이제 그, 그 세 명 정도의 가정을 먹여 살릴 수 있는 이윤을 창출하느냐 안 하느냐의 부분에서 어, 내가 만약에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회사를 샀다면 그 회사의 전년도 tax return에서 수익이 어느 정도 어, 세 명 정도 먹고 살 수 있는 수익이 나왔다면 어, 비즈니스가 나오는 저기 이투가 나오는 거예요. 굉장히 이제 고려를 합니다. 그래서 이게 그 실제로 법상으로는 그 세 명 고용의 가능성을 보고 어, 이투 비자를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Direct and 어, Develop인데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 어, 이 미국에 이투 비자를 받은 받기 전에 이투 비자를 신청하는 사람은 내가 여기 와가지고 이 회사를 운영을 하고 내가 개발 발, 이, 이 회사를 내가 향상시킬 것이다, 예, 발전시킬 것이다라는 걸 증명해요. 그래서 그리고 이, 이 사람이 꼭 미국에 있으면서 이런 그 지시도 할 수 있고 어, 이 비즈니스가 이제 발전이 돼야지 미국을 떠나가지고 있으면서 또 할 수 있는 일이면 안 돼요. 그래서 어, 이민관한테 어, 이 비즈니스는 꼭 미국에서만 할 수 있는 일이다. 이런 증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다음은 이제 그 개인적인 소양에 대한 질문, 이제 요건인데요. Investors acumen, acumen이라는 거는 어떤 재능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이투 신청자가 어, 자신의 이제 이전 경력을 통해서 어, 이투 비즈니스하고 연관이 돼 있다면 어, 이거는 아주 좋은 사인이에요. 이투 비자가 굉장히 잘 나오기 쉬운. 왜냐, 이 사람은 이제 기존 경력에서 비즈니스를 성공시킨 적이 있기 때문에 어, 이민관들이 어, 비자를 주고 싶어 하는 거죠. 그래서 기존의 경력도 되고 그 다음에 관련 전공 어, 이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뭐 어, 예를 들어서 뭐 그 식당을 하면 내가 요리사 자격증이 있다든가 요리 학교에 다녔다. 이것도 굉장히 성공 확률이 높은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요건 중에 어, intent to departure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증명을 해야 될 게 내가 이투를 어, 끝내고 나면 내가 반드시 한국으로 돌아갈 거라는 거를 증명을 해야 됩니다. 그 증명하는 방법은 첫 번째 가족관계 증명서, 그 다음에 주민등록 등본 보면은 그 부모님이나 형제들 정보가 있죠. 그리고 본인들이 주민등록 초본이나 등본 같은 경우에는 그 거기 그 세대의 이제 세대 원호, 소속 원호로 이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그러면 어, 한국에 돌아갈 사람이다 이렇게 증명을 증명이 되는 겁니다. 따로 크게 어렵진 않아요. 그래서 한국에 분명히 거주했던 주소가 주소에 여전히 본인 이름이 올라가 있어야 돼요. 만약에 그게 없으면 어, 돌아갈 의사가 없는 걸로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좀 약, 그 부분만 약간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넘겨보세요. 그 밑에는 뭐 있나?
다음으로요.
자, 예, 요, 요거는 이제, 이제 이투 비자 리스트, 이제 미국과 조약한 나라들만 표시했고요. 한 가지 특이한 거는 거기, 그, 타이완, 그러니까 이 mainland, 메일, 중국하고는 타이완만 되지 중국은 안 됩니다. 여기 지금 잘못돼 있는데 중국은 이투 비자가 이렇게 그 교류, 저기 조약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중국 사람들 이투 비자를 못 받습니다. 자, 넘겨보세요. 그 다음에 어드밴티지, 어떤 장점이 있느냐. 어, 첫 번째 ownership by investor. 그, 그러니까 그 이게 이제 이투 비자를 받으시면 그, 그 투자 투자자가 이제 대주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대주주가 되고 회사를 이제 자기 의도대로 경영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duration, 기간은 어떠냐 하면 한번 받아두면 이투 비자의 조건만 만족시키면 무한대로 있을 수 있습니다. 미국에 삼십 년 있을 수도 있고 오십 년 있을 수도 있고 제한이 없어요. 그래서 한 십 년 정도 이투 비자 생활만 하시면요. 십 년 후에는 거의 이투 비자 연장이 굉장히 쉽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 미국에 계실 목적이라면 이것만 저기, 저기 이투 비자만 잘 하셔도 계시는 데는 문제 없다. 그 다음에 어, processing time. 지- 지금 지금 processing time은 급행으로 하시면 어, 십오 일 만에 승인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추가 서류 요청이 있어도 어, 거의 한 두 달 안에는 다 승인이 되고요. 그리고 한국에서 하시면 지금 같은 경우에 신청하시면 오늘 신청했다 그러면 두 달 후에 인터뷰 볼 수 있어요. 지금 그 이제 처리 속도가 그렇고 미국에 하시면 보통 빠르기로 하시면 지금 신청하시면 거의 한 육 개월 후에 평균적으로 이투 비자가 나와요. 그래서 어 거기 좀 육 개월이 기시다 이렇게 되시면 어 급행으로 이천오백 불 더 주고 신청하시면 되겠어요. 그래 한 가지 좋은 거는 이투 비자의 배우자, 배우자의 경우 그 워크 퍼밋을 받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투 비자 소지자면 내 와이프도 워크 퍼밋을 받아가지고 어 아무 데서나 일할 수 있는 거예요. 소셜 넘버 받아가지고. 그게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애들 같은 경우도 어, 이투 비자를 같이 받습니다. 그리고 미국 학교에 다 다닐 수 있고요. 그리고 대학 갈 때 tax return이 있다면, 부모님의 tax return이 있다면 거주자 학비도 어, 보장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이투 비자 중에 이제 employee, 지금까지 말씀드린 게 employer 고용주 비자였으면 그 고용인 비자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그 전문 전문적인 지식을 가진 사람이 이투 employee로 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내가 뭐 한식 가게를 열었다 그러면 한식 요리사가 한국, 한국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데려온다면 이 사람은 이투 투자자가 아니고 이투 employee로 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이제 증명을 해야 되는 거는 미국 내에서 한국 요리사가 없다는 걸 증명을 해야 돼요. 네, 그 증명을 어떻게 하냐면 어, 두 달 정도 광고를 내줍니다. 광고를 해서 내가 구할 수 없다는 게 증명이 되면 어, 이투 employee 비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투 employee 비자도 그 혜택이 똑같아요. 와이프가 그, 그 배우자가 work permit 받을 수 있고요. 애들도 다 공립학교 또 대학 갈 때 학, 저기 거주자 학비 다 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투 비자 같은 경우는 어, 처음 이 년은 잘 나와요. 근데 이 년 후에 연장할 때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 년 사이에 어, 이민법에서는 이 년 사이에 어, 그, 그 해당, 해당 이투 요리사의 기술을 미국 내에 고용인들이 배우게 해요. 그런, 그런 저기 의도가 있어요. 근데 에, 우리가 이제 그런 이제 미국, 미국 사람이 이 기술을 대체할 수 없다는 걸 증명을 못하면 어, 이투 employee 비자는 어, 연장이 좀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 다음 한번 넘겨보시죠. 에, 예, 제가 말씀드린 저기 애들 학교 갈 수 있는 거. 어, 그리고 이투 소지자, 소지자가 뭐 저기 일을 마치고 그 뭐 야간에 학교 갈 수 있느냐 없느냐 이런 질문도 가능한데요. 학교 다니는 건 자유예요. 예, 그래서 이투 비자 어, 경영하고 뭐 주말이나 야간에 학교 다니는 건 어, 이투로 승인받은 비즈니스를 제외하고는 다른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건 하나 좀 기억을 하셔야 돼요. 내가 예를 들어서 이투 비자 하다가 다른 뭐 돈 벌 건수가 생겨가지고 뭐 또 다른 비즈니스를 한다. 이거는 법적으로는 안 되게 돼 있어요. 허가를 안 받았으니까. 예, 그렇게만 좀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투 비자의 애들은 몇 살, 몇 살까지 같이 이제 부모와 이투를 받을 수 있냐? 그거는 스물한 살, 스물한 살, 만 스물한 살까지 저기 이투 비자를 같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넘겨 보실까요? 그래서 이투 비자 가진 사람들도 미국의 부동산 밑으로 내려보세요.
이건 이 부동산. 예.
예, 부동산 다 살 수 있어요. 제약 없이. 예, 아무 부동산 다 살 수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집, 이제 뭐, 이제 land도 살 수 있고, 콘도도 살 수 있고, 하우스도 살 수 있고, 다 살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어, 지금 limitation, 그 갱신이 나왔네요. 이 년마다 갱신합니다. 그 다음에, 어, 비자를 어떻게 유지하냐 하면, 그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daily operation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명 고용 창출해야 되고, 어, 이제 이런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두 명 고용 창출입니다. 그래서 tax return 상에 그 수익이 얼마나 나는지가 어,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된다. 이투 비자 연장의 기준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내려보실래요? 이 마지막이죠. 이게 이제 지금 영주권 부분이 나왔는데요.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서 이투 비자를 신청해서 비즈니스를 해요. 그러면 나는 내 회사 통해서 영주권을 못 받는데 내가 데려온 고용인, 이투 employee, 고용인은 내 회사를 통해서 영주권 수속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방법을 쓰신다면 어 이제 다른 사, 한 사람 한 사람 친구가 이투 비즈니스를 하고 그 다음에 내가 그 친구 회사에 이투 employee로 들어가는, 그리고 거기서 일을 하면서 영주권 수속을 해가 영주권 받고 어, 고용주인 친구는 다른 회사를 찾아서 그 회사 통해서 영주권 받고, 예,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일단 이게 이제 대략적인 이투 비자의 내용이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영주권 관련해서는 이투 고용주의 경우는 어, 아무 회사나 찾으시면 돼요. 식당을 찾으셔도 되고, 그죠? 딜리버리 컴퍼니를 찾으셔도 되고, 그 다음에 뭐 웹사이트 컴퍼니 찾으셔도 되고, wholesale 그 옷, 옷 파는 가게 찾으셔도 되고, 무조건 고용주만 있으시면 가장 이비쓰리 비숙련직으로 아무거나 하나 넣어주면 이 년 지나면 영주권을 받는다. 그, 사, 그 사이에 이투 비자 비즈니스만 열심히 해서 신분만 유지하면 된다. 그래서 어, 영주권에 관한 원칙은 뭐냐면 고용주만 제대로 되어 있고 고용주가 끝까지 날 어, 도와줄 수 있으면 영주권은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